황맥기.
네, 안녕하세요. 좋은 정보입니다. 예, 목요일 어떻게 매매 잘 하셨나요? 예, 요즘 장을 보게 되면 참 재미있죠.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그 오미크론 그것 때문에 아주 들었다 놨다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 증시가 뭐 많이 내렸는데 또 우리 증시는 낮게 출발해서 또 상승으로 마감하고 참 도깨비 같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제 목요일 아침 7시 반에 출발 성공 투자 그 출연해서 걱정하지 마시라. 지금 다중바닥 패턴이 나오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전약 후강 멋지게 양선으로 마감해서 기분이 좋습니다. 자, 일단 코스피 차트를 볼까요? 다중바닥이 나오고 있죠. 낮게 출발하니까 양선이죠. 자, 그러면 또 코스닥 한번 보실까요? 코스닥은 어떤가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지난번 갭 상승한 것을 멋지게 메우는 그런 자리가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 이것도 지금 다중바닥 패턴이 나오면서 터닝포인트 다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전약 후강이 상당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장중 공개 방송을 했는데 쫄지 마시라. 아침에 낮게 출발한 매수기회다. 정확히 정확히 맞았죠? 오늘 황맥기에서 포착한 종목들 지수와 상관없이 한번 보실래요? 여기에 나옵니다. 비트나인 13%, 플래티어 12%, 액트지소프트 8%, 다 시가 대비예요. 라이프 시멘트 7%, 국전약품 5%, 3기 5%, 다 목표가 도달했잖아요. 그러면 이 황맥기 잡는 몇 가지 종목들로 또 이렇게 팁을 말씀드리고 우리가 금요일 날 봐야 될 때문에 딱 한 종목만 드릴게요. 일단 아까 보셨다시피 비트나인 보십시오. 기가 막히죠? 상승 다음에 눌림했어요. 신규 종목 보시라 그랬죠? 자, 음선 4개 다음에 이게 참 거래가 급감한 소위 말해서 묘비형 도지예요. 급등이 나와요. 이거 우리가 멋지게 수익냈습니다. 그러면 보세요. 지금 14,900원에 끝났죠. 근데 저는 어떻게 매도가 얼마 드린지 아세요? 장 시작 때부터 VIP 거래에서 15,500원 매도가를 드렸어요. 매도를 잘하셔야 되겠죠. 이와 별도로 어떤 게 있냐면 지오 엘리멘트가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우리 3연상 먹은 다 아시죠? 첫 상한가에서 해서 3연상 92%. 이때 한번 또 먹고 이때 먹고 또 어제부터 집중 음봉 4, 5개에서 공략해서 오늘까지 멋진 수익을 냈습니다. 20%가 넘게 급등이 나왔죠. 20%가 뭡니까? 오늘 또 많은 분들이 함께해서 감사하고요. 내일은 금요일장인데 딱 한 종목 드릴게요. 일진하이솔루스입니다. 일진하이솔루스는 다른 아무것도 없어요. 상당히 이제 보게 되면 로테이션 장세인데 오늘 보게 되면 그동안 많이 올랐던 목요일 날 NFT라든가 게임이라든가 그 다음에 또 여러분 그렇게 하면 메타버스 같은 다 내렸잖아요. 많이 2차전지도 내리고. 근데 반면에 대형주가 더 못 오르는 것도 올랐단 말이에요.
이 회사의 펀더멘탈이 변했냐? 하나도 없어요. 일시적으로 수급에 영향을 받는 거예요. 어떤 거? 보호예수 물량 227만 주. 그것도 오늘까지 많이 소화됐습니다. 그러면서도 그걸 먹고 올라오고 있잖아요. 제가 아침 방송에서 이걸 말씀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1차적으로 여러분 보시게 되면 58,000원 무조건 메웁니다. 왜냐면 아까 제가 코스닥 차트를 갭 하락한 거, 갭 상승을 메운다고 그랬죠. 갭 하락 꼭 메웁니다. 그래서 이것은 누구나 쉽게 매매하면서 수익 낼 수 있다. 주봉을 보셔도 이제 이번 주까지 음봉 3개를 주면 과매도가에서 다음 주는 양성 가능성이 있어요. 1차 58,000원, 2차 한 65,000원 보시고 여러분들 이거 한번 한 뭐 5 내지 10% 비중에서 한번 담아 보시죠. 예, 고맙습니다. 주말 마감 잘하세요.